최근에 태진님은 사랑의 콜센터 프로그램 녹화 중에 기쁜 일을 겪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발생한 사건은 한 스태프의 실수로 태진님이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무대 뒤편으로 들어가려던 찰나 스태프 중 한 명이 실수로 무언가를 손태진님 쪽으로 던졌고 그 결과 태진님은 크게 놀라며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은 순간 긴장했지만 다행히도 태진님은 동료 연예인들과 함께 있었고 그들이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고 태진님을 안심시켜 주었습니다. 태진님의 너그러운 반응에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은 감동받았습니다. 하지만 소식을 접한 팬들은 태진님에 대한 사랑과 염려로 인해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해당 방송국에 항의를 전하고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철저한 주의를 요구했습니다. 손태진 측은 팬들의 걱정에 감사의 뜻을 전하며 태진님이 안전하다는 것을 안심시켰습니다. 또한 여러분에게 또 다른 소식을 전합니다. 내 딸 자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이 곧 방송될 예정입니다. 태진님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그동안 보지 못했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내 딸 자라는 오는 사월 이일 밤 열 시에 첫 방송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손태진님에 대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사랑이 태진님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